오늘은 EC500 볼보 신형 굴착기 토사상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양주 산업단지 개발입니다. 버켓 사이즈는 3.2루베고요. 지금 뭐 트럭하고 벤치 높이는 한 1.5m 정도 되고요. 각도는 한 120도 정도. 버켓 사이즈는 3.2루베. 정말 멋집니다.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볼보 굴착기인 것 같습니다. 쉴 새 없이 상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하루 300대 이상 상차가 가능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